바깥에 저 애들을 멋있게 잡아. 그림도 잡고 내가 잡아줄게.
아이, 그냥 해. 아, 미치겠다.
천천히 돌아가야 돼, 영상이. 교회도 잡아. 참 좋은 교회네. 어떤 교회는 나쁜 교회인가? 잡아 나를.
응.
의자를 다 닦아주고 와야 돼.
이렇게 다녔는데 이거 처음 타봤다. 어?
7살 나이로 되돌아간 기분이에요. 아,
가다가 하자.
말 타야지.
최근 핸드폰. 말 젖었어.
신발 벗고 올라가서 타면 된다.
이리야.
이야, 정유라보다 훨씬 말을 잘 타네. 이거는 무엇이요?
몰라.
삐에로야?
됐어. <laughs> 둘러, 이따 저기 가서. 아, 아파. 뭐.
나를 찍어, 나를. 나를. 나를.
올라가지 마라. 이렇게.
말 타는 자세가 딱 나와야지.
올라가. <laughs> 얼굴을 봐.
웃지 마.
야, 부서지겠다. <laughs> 그만해. 그만해.
대한민국 만세! 돌아.
내려, 내려.
돌아, 나를. 나를 돌려.
진짜.
만주 벌판을 달리는 방랑카맨.
아유, 기가 막혀. 말이 안 나도 내려와. 혼나. 애기 될 거잖아. 어, 내려와.